오월 연휴 잘 버티셨나요? 이번 영상은 어린이날까지 팔 일간의 기록이에요. 어린이날, 어버이날 선물, 그리고 연휴를 어떻게 보냈을까 궁금하시다면 영상 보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다녀오세요.
모두 떠나보내고 시작하는 집안일. 설거지할 때마다 물 주는 게 루틴이 되었네요.
안녕.
오후엔 아이 학원 가방 가져다 주러 나온 김에 마트를 들렸는데요. 쪄먹을 알배기 배추와 아이 김치를 샀답니다.
에그 에그 에그. 모자 모자.
<laughs>
오렌지.
아이 어린이집에서 영어를 배우고 있는데 흡수력이 빠르긴 해요.
어, 다 먹는 거네, 진짜?
사람들이 왜 영어 유치원에 보내려고 하는지 이해는 가더라고요.
먹는 거?
어, <laughs>
어, 먹는 거 또 있다.
뭔데?
그렇지만 단어 카드를 먹는 것과 못 먹는 걸로 구분하는 둘째는 내년에 일반 유치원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이게 뭐야?
먹는 거다.
<laughs>
안 먹는 거야.
음.
벤칭도 안 먹는
D 어딨어, D.
기? 뭐가 있을까? 먹는 거야?
음. 준우 이제 옷 입고 병원 가자.
어, 싫어.
너 여기 코 봐야 돼.
아,
준우야, 코 빼니까 시원하지 않아? 앞에 어깨 좀 붙이고. 응.
나, 나, 나,
백삼십이야? 백삼십 점 육이다, 지우야.
나, 나도.
병원 나오는 길에 아구찜 얘기가 나와서 포장하러 달려왔어요. 팔 년 만에 먹는 아구찜.
엄마 아빠가 맛있게 먹을 걸.
너네 고기 먹고 엄마 아빠는 저거 먹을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나나.
저녁 메뉴를 후딱 만들고 저희는 아구찜을 맛있게 먹었어요.
감사해요.
친정에서 보내준 멋진 자동차도 도착했답니다.
크게.
사랑해요.
이건 첫째가 갖고 싶어한 색연필인데 어제 둘째 선물이 먼저 와서 같이 미리 줬어요. 저는 보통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납니다. 여섯 시에 일어나서 씻고 스킨과 로션도 찹찹 발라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오거나 업무 정리를 하거나 전화 영어를 해요. 보통 일곱 시 삼십 분쯤엔 아이들이 일어나거든요.
일어났어?
엄마 일 다 했어. 가자.
일곱 시 삼십 분부터는 아침 준비를 합니다.
윤우 다 먹었다.
아침에 밥은 못 해주지만 과일이나 시리얼, 빵 종류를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오전 업무가 여유가 있거나 점심시간이 되면 집 정리를 하고 쓰레기도 버리면서 바람도 쐬고요. 저는 사실 절약을 잘 못해요. 뭐든 안 쓰고 버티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진짜 열심히 아껴보려고도 했는데 망한 경험이 여러 번이에요. 그래서 여러 번 실패하면서 알게 된 현실적인 아끼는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지인을 너무 챙기지 않아요. 예전에 지인들 생일은 물론이고 개인적으로 축하할 일까지 다 챙겼는데 그러다가 생활비가 무너져버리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진짜 가까운 사람 위주로 폼나는 선물보다는 진심으로 고민한 선물로 저의 마음을 전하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밥은 미리 해놓습니다. 이건 저한테 특히나 해당되는 이야기인데요. 바쁘다고 밥을 미리 안 해놔서 배달이나 외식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요즘 배달 한 번에 삼만 원은 그냥 나가잖아요. 지금은 일하다가 밥하는 것도 루틴에 넣으려고 하고 냉동밥이나 반찬 같은 거 준비해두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와서 이따가 또 말씀드릴게요. 저녁 식사는 냉털에서 고기 굽고 찌개 만들어서 맛있게 먹었답니다. 둘째 배변 팬티 여유분도 주문했어요.
아침에 다섯 시, 여섯 시 좀 전에 일어나서 씻고, 아니야, 씻지도 않고 바로 나와서 삼십 분 뛰고, 근데 옛날에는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지금 삼 킬로미터 뛰니까 너무 힘드네. 삼 킬로미터 뛰고 지금 들어가서 전화영어 일곱 시에 시작해서 십오 분 전화영어 하고 씻고 오전 업무 먼저 하고 애들 보내고 그렇게 해서 아침 루틴은 끝내려고 합니다. 안녕. 오늘까지만 반해. 갔다 와.
점심은 동네 언니가 만들어준 맛있는 국수를 먹었어요. 그리고 어머님이 과일을 정말 많이 사다 주셨는데요. 당분간은 과일 걱정은 없겠어요. 감사합니다. 저녁에 동네 산책도 다녀와 줍니다.
어, 바람불이다.
요아정을 먹어보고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빠졌는데 너무 비싸서 대체품들을 사뒀거든요. 요즘에 요거를 아주 요긴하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살이 안 빠지나 봐요.
오늘은 주유비가 나갔었네요.
엄청 많지, 딸기. 계란말이도 해줄까? 지우야?
이제 육 일간의 가정보육이 시작되었습니다.
준호야, 너 그거 올라가지 마. 그렇게 거꾸로.
밥해야 되는데 엄마 껌딱지에 둘째가 안 떨어져요.
치우, 치우 가는 거야? 치우 가는 거야?
만지지 마. 너 자꾸 그렇게 찍찍할래? 안 돼, 안 돼. 준호 이거 냉장고에 넣어줘. 내려가서. 냉동실에 넣어줘. 너 젓가락 줘?
집에서 먹는 식사는 항상 간단해요.
누나 젓가락 먹는데. 일로 나와.
사실 지난번 전화통화할 때 첫째가 자전거를 곧 바꿔야 한다고 말한 적이 있었는데 친정 부모님이 기억하시고 어린이날 선물로 자전거 사러 와주셨어요.
팔 대? 헬멧, 헬멧을 했어.
저도 챙겨드린다고는 하는데 매번 더 크게 해주시니 늘 감사하고 죄송해요. 날씨 좋은 날 두발 자전거 연습하자.
지우야, 너 구몬 다 했어. 오늘 구몬 옷이잖아.
집 근처에 햄버거 가게가 생겨서 오픈 이벤트로 사서 같이 먹었어요.
이제 오월이잖아. 이제 육 단계.
친정 부모님이 가시고 둘째랑 처음으로 첫째 발레학원에 같이 가서 기다려요. 주 일, 이 회 정도 오는 카페의 비용은 제 개인 용돈에서 지출하고 있답니다. 저녁은 첫째가 김치볶음밥을 먹어보겠다고 해서 열심히 만들어봐요. 둘째도 먹어보겠다고 해서 줬는데 결국 포기했고요. 남은 밥은 보관. 저녁에 운동하러 나갔어요. 억지로 나가지 않으면 걸을 일이 없어요.
About the
오늘도 가뿐하게 전화 영어 클리어.
Children's Day.
실력이 늘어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내 생각을 영어로 표현하는 걸 자꾸 연습하니까 좋아요.
Yeah.
첫째는 학교 재량 휴업일이라 안 가고 둘째는 어린이집 등원, 남편은 출근, 저도 출근한 날이에요.
아홉 반쯤에.
업무를 급하게 끝내고 어머님, 아버님 선물 사드릴 겸 아울렛에서 만났어요. 아버님께는 운동화를 사드렸고 어머님도 사드리려고 했는데 한사코 거절하셨어요. 대신 저녁 식사를 대접했는데요. 아이들 어린이날 선물 사주라고 용돈도 주셨답니다. 감사합니다.
준호 춤춰봐.
오빠, 비켜, 비켜.
어?
아빠 깡.
뭐야?
아빠 깡.
어젯밤에 남편이 피자 가게를 하는 형님을 만나고 와서 피자가 생겼어요.
어, 파인애플 어딨어? 나, 어, 난 파인애플 먹을래. 엄마는 파인애플 피자 좋아해. 엄마 먹을게?
엄마 거, 엄마 거.
아니, 또 있어.
애들끼리 잘 놀고 있길래 짜투리 휴식을 취하려고 어? <laughs>
비켜줘. 너네 또 다 왜 일로 왔어? <laughs> 너네 식탁에서 놀아서 일로 왔더니 왜 또 일로 왔어?
식탁 쪽에서 놀길래 피해서 거실로 왔더니 저한테 몰려드는 아이들. 먹을 땐 재밌는 거 보는 게 최고. 냉털에서 애들 밥 먹이고요. 장난감 정리를 하면서 마무리했어요. 동생 추천으로 새 장난감을 드렸거든요. 연휴 내내 계속 비 소식이 있는데 딱 하루 맑음인 날이에요.
이게 누르면 바닥이 누려졌어.
정말 아무 계획이 없었는데 친정엄마가 끄집어내 주셔서 수목원에 다녀왔어요. 아침 고요 수목원에 갔는데 저희가 아침 여덟 시에 나왔거든요. 제가 세상을 너무 만만하게 봤었나 봐요.
이런 데는
아침 고요 수목원까지 육십사 킬로미터를 네 시간 정도에 달려서 도착했어요.
이제 수목원 가서
주차장 들어갈 때부터 줄 서서 들어갔는데 사람도 정말 많았어요.
우리 같이 들어가야 되지.
수목원 입장료는 막내 동생이 쌌답니다.
아, 끈이 근데 짝짝이가 됐네, 지유야. 아.
날씨도 너무너무 좋고 너무 좋았어요. 아까 얘기했던 현실적인 절약 팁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 할인에 혹하지 않기. 마트 가면 원 플러스 원 대용량 할인에 눈 돌아가죠. 근데 필요 없는 걸 사서 결국 유통기한 지나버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지금은 지금 당장 필요한가? 이 생각 한 번만 더 하고 사요. 네 번째, 중고거래에 적극 활용하기. 애기 장난감 새 걸로 사줘도 며칠만 지나면 안 가지고 놀잖아요. 저희 장난감은 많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아서 팔지는 못하지만 당근 같은 중고거래 앱에서 괜찮은 물건이 많아요.
똥보가 되었어.
응.
다섯 번째, 소비일기 쓰기. 카드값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싶었지만 이렇게 유튜브로 기록하면서 돌아보니 줄일 수 있는 소비가 많더라고요. 하루만 소비일기를 써봐도 답이 나올 수 있어요. 작은 것도 적어보면 아, 여기서 샜구나 하고 딱 보여요.
가운데일수록 엄청 흔들리네.
절약은 무조건 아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내 상황에 맞게 감정 소비 줄이고 지출을 조절하는 것.
그게 진짜 절약 같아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나한테 맞는 방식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수목원을 나와서 닭갈비를 먹으려고 했는데 세상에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닭갈비를 먹으러 간 건지 여러 번 허탕을 쳐서 결국 가평에서 포천까지 가서 이동갈비를 먹었어요. 저는 이동갈비가 이렇게 고급 음식인 줄 처음 알았어요. 엄마 아빠 어버이날 선물로 화장품을 사서 드렸었는데 이 갈비도 부모님이 사주셨어요. 입장료와 밥값을 빼더라도 하루 나들이 하는 거 만만치 않았죠. 그리고 돌발 상황이에요. 집으로 가던 중 아이들이 외할머니 댁 가고 싶다고 많이 아쉬워해서 저랑 아이들만 짐 챙겨서 친정에 가서 자기로 했는데요. 멀쩡히 잘 오던 차가 지하 주차장에서 다시 시동을 거니까 출력이 안 나오더라고요. 오는 길에 차가 안 파져서 다행이기도 했고 우선 급한 대로 택시 타고 친정 넘어왔어요. 차가 십이만 킬로쯤 타니까 아프긴 한 것 같아요.
조심해.
하필 연휴 기간이라서 정비도 며칠 기다려야 돼요.
누나 따라가.
어린이날 아침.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신나게 노는 중이에요.
오이 양배추.
김준우예요? 하면 뭐라 그래, 준우야? 할머니, 할아버지 결혼기념일 케이크 사러 가요.
어린이날은 저희 부모님 결혼기념일이기도 해요. 결혼기념일 케이크를 챙겨드리려고 아이들이랑 아침에 산책 겸 나왔답니다.
록이다. 누나는 어릴 때 여기 길 걷는 거 좋아했어. 응. 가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집 앞 투썸에서 모두가 좋아하는 케이크를 샀어요.
맛있겠지? 점프.
케이크만 사러 나왔을 뿐인데 한 시간 걸려서 들어갔네요.
<laughs> 가자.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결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고마워.
아이들한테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어서 엄마 아빠도 있고 너희도 있는 거라고 알려줬어요.
먹을 수 있지, 준우?
가까이 사시는 할머니도 모셔오셔서 샤브샤브를 먹었답니다.
이제는 아홉 살이 되어서 설거지도 잘하는 첫째. 엄마는 옷을 사서 기장이 너무 길거나 원 플러스 원을 사시면 하나는 저를 주시곤 해요. 긴긴 연휴 마지막 소비입니다. 둘째가 부쩍 주방놀이를 너무 좋아하는데 새로 사기에는 이십만 원에 육박하는 고액이라서 당근 앱으로 상태 좋은 상품을 사만 원에 구매했어요.
필요 없는 거 알지? 그러면은
너무너무 좋아하는 모습에 뿌듯해요.
일단 비어진 자리 있으면 거기다.
지난 일주일 이십칠만 이천 원, 어린이날은 칠만 구천 원을 지출했어요. 어린이날까지 많이 써서 남은 날은 정말 아껴야 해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잘 보내기 위해서 평소에 잘 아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다음 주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